옹. 옹.
네, 이거 IRD예요.
IRD 이뻐요.
그리고 핸들부터 소개하자면 이게 SL80.
SL80이에요?
예.
뭔데 80이에요?
예?
예? 예.
그리고 이 스파카제 LT.
스템 안 해요?
아, 이거 바꿀 예정.
네.
바꿀 예정이고
시마노 프로 LT에 바팁 와. 슈퍼카즈.
스파카즈고 브라이튼.
브랄틴튼요?
예, 라이더 15? 단종됐다는데?
네.
그리고 PLT.
시포스트도 시마노 PLT. 얘는 LT, 얘는 PLT.
요술 요술 요술.
이 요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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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술. 뒤에는 로드를 잡고 앉아있네. 초점은. 아, 이거 인스타 이정로 팔로우 한 번씩.
그리고 예, 해주세요.
예. 예, 하지 마세요. 예.
그리고
어? 휠셋이 집을 안 나갔어요.
예, 맨홀이에요. 교신했고요. 교신가 95만원에 팔고 있습니다. 많이 많이 연락해주세요. 아르마 환영. 그리고 베가스트 판 뒤졌어요. 아, 그냥 권장에 매물 찾아보시면 그냥 판 뒤진 매물 하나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스기노 교신해주세요. 교신 연락 환영입니다. 추금 있어요.
네. 네.
여기 DID 신품 광고 알아서 잘 찾으시오.
네. 희승. 어? 왜 옷 거꾸로 입었어요?
예? 아유, 이렇게 나왔어요.
우싸! 우싸!
완차 천이 씨발 말이냐. 야 윤거 있지.
오. 날뛰는 이정로 씨. 끝.